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어, 저만의 책 쓰는 노하우를 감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보통은 다독, 다작, 다상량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저의 경우엔 거꾸로 살기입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사람에게 잘해주고 이익이 없는 사람에게 조금 무심한 편인데요. 저는 그 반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익이 되는 사람에게 무심하고 이익이 없는 사람에게 잘해주기입니다. 왜 그렇게 하냐고요? 그럼 인간관계의 흐름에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성격, 본성, 행동들을 더 잘 관찰할 수 있어요. 예상치 못한 변화에 맞닥뜨렸을 때 그 사람의 진심이 드러나거든요. 음, 입양인을 처음 도운 것은 제가 선해서도 아니고 뭐 큰 뜻은 없었는데 아무도 돕지 않아서 제가 도와준 것이거든요. 책에는 모든 이야기가 없지만 사실 제가 만난 입양인이 몇 명인지 저도 세어보진 않았어요. 요 이번에 새로 나온 요 책은 제목이 나는 거꾸로 된 나무입니다 라는 책이에요. 이 책의 제목은 어디서 나왔냐면 벨기에의 한 요리사가 한국에서 입양된 사람인데요. 한 인터뷰에서 자신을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우리는 부모에게 나서 자라는 성장 과정을 거치는데 그 부모가 뿌리잖아요. 근데 그들은 부모를 모른 채 자라는 나무, 그래서 마지막에 어, 뿌리를 찾아 헤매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퇴근 후에 어, 밤에 명동 골목에 어떤 입양인들을 픽업해서요, 친부모를 만나기 위해서 의정부까지 가야 했어요. 제가 혼자 운전을 해서 갔다 오면 집에 오면 밤 열두 시가 넘었거든요. 매우 피곤하고 힘든 일이었는데 뭐 그 사람들이 친해서 도와준 것도 아니고 제가 착해서 도와준 것도 아니고요. 일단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도와줬어요. 그 사람들이 아쉬운 게 없었으면 저도 도와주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람이 절박한 순간이 있거든요. 저 역시 제가 절박한 순간에 저를 도와준 사람들이 있었고요. 살다 보니까 지나고 나면 그게 바로 사는 즐거움이더라고요. 이기려고 하지 말고 져주고, 가지려고 하지 않고 내어주면, 어, 글이 나옵니다. 제 경우에는요. 이 책은 제가 이천구 년부터 경험한 체험을 바탕으로 쓴 책인데요. 여덟 명의 입양인의 이야기를 썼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저에게 조금만 잘 못해줘도 투정을 부리곤 했는데 그것은 제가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입양인 친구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부모 자식 관계를 통해 인간의 감정, 본능, 관계 맺기 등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어, 친자식을 못 키우는 경우도 있구나. 친부모를 그리워할 수도 있구나. 가족이 남남이 되는 건 어떤 느낌일까? 음, 처음엔 그런 호기심에서 시작을 했어요. 글을 쓰면서 그들의 감정에 이입하고자 많이 집중했고 저 나름대로 울면서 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너무 무겁지 않게 하려고 귀여운 상상력을 첨가하기도 했고 또 이 글은 입양인에 대한 글이지만 결국은 사람 이야기입니다. 이 글 전에 썼던 책이 어린이 교육책이었는데요. 어린 시절의 경험, 환경 이런 것들이 어린이의 성장 발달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잖아요. 근데 입양이라는 것이 어린 시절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혹독한 어린 시절 속에서 대부분 입양인들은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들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상처가 있습니다. 상처를 극복하고 저, 좋은 어른이 되려면요, 상처를 받아들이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상처가 뿌리를 흔드는 일이라면 쉽지 않겠죠. 부모의 사랑을 받고 싶은 본능을 이겨내야 하니까요. 형제끼리도 부모 사랑 받으려고 아웅다웅 싸우는데 그 본능을 이겨내는 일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아이가 원하는 부모의 세, 사랑은 생존 본능이거든요. 그래서 입양을 쉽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입양은 단순히 먹이고 입히는 일이 아니에요. 이 책을 읽고 많은 분들이 사랑을 확대하여 해외 입양 대신 국내 입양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또한 자녀를 키우기 어려운 형편에 있는 분들이 자기 자녀를 스스로 책임질 수 있도록 국가적으로 어, 제도가 좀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감사합니다.